안녕하세요, 리뷰퀸입니다. 11회 마지막 서진이 피를 토하는 장면은 너무 끔찍하고 놀라워 공포영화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서진은 은별이 먹인 약의 효능이 나타난 듯하고 로나를 은별이로 착각해 끌고 가려는 순간 윤철이 나타나 몸싸움을 하고 윤철은 로나를 살리려다 사망한 듯하고 로나와 서진은 죽지는 않고 살아날 것 같습니다. 석경이가 어떻게 단테가 있는 정신병원으로 왔는지도 드러났습니다. 배가 출발할 때 바다에 뛰어들어 배에 올라타 단테를 따라간 거였네요. 서진은 로건을 가두고 숨만 쉬게 했던 장소에 갇히고 수련이 등장했죠. 윤희를 밀어 죽이던 블랙박스 영상을 보여주며 서진에게 모든 걸 빼앗아 주겠다고 하죠. 발악하던 서진은 침대에서 떨어지고 옆에 있던 황산병이 깨지면서 서진은 다리가 타들어가는 고통을 느낍니다. 온갖 악행을 저질렀던 천서진에 대한 수련의 복수는 통쾌했지만 황산 장면은 좀 끔찍했네요. 청아건설은 부도가 나고 사채업자들은 단테가 빌려간 돈을 달라고 서진을 협박하고 서진의 집까지 접수해버렸죠. 서진은 검찰 참고인 조사를 받다가 쓰러지고 도비서가 서진을 데리러 왔습니다. 석경은 경찰에 찾아가 자신이 저질렀다며 감옥에 가겠다고 합니다. 석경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석경이 정신병원에서 눈물을 흘린 장면이 뭔가 이상했는데요. 석경은 단순히 단테를 놀리려고 온 것만 같지는 않았고 단테를 안쓰러워하는 듯 보이기도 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석경은 수련의 딸이 아니고 단테의 딸일 수도 있다는 뇌피셜을 했었죠. 석경은 뭔가 또 다른 반전을 보여줄 분위기입니다. 석경은 유전자 검사를 직접 하고 단테가 친아빠임을 안 것 같네요. 단테가 자신을 친딸이 아니라는 이유로 기도원까지 보내버려 단테를 미워했지만 친아빠임을 알고 단테의 죄를 대신 뒤집어쓰고 감옥에 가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테는 자신이 괴롭혔던 석경이 친딸임을 알고 충격을 받을 테고 결말에는 자살로 이어질 것도 같고요. 석경이 단테 대신 죄를 뒤집어쓰려는 전략은 결국 실패로 돌아가겠죠. 너무 터무니없는 자수라 경찰에서 믿을 리가 없고 수련이 석경이가 감옥에 가도록 내버려 두지도 않을 테고요. 정신병원에 갇힌 단테를 풀어준 사람은 결국 석경일 것 같습니다. 10회에서 깜놀 반전이 은별이었다면 12회에서는 석경이가 될 것 같네요. 12회 예고에서 단테는 탈출하여 펜트하우스로 다시 찾아오는 장면이 있었는데 불사조 단테는 이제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최종 복수는 마지막 회에서는 이루어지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